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오늘 저희가 서해 앞바다에 나왔는데요. <laughs> 나온 김에 또 여러분들한테 아주 짧고 간단하게 매듭에 대해서 살짝쿠리 한 세 개 정도 활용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매듭이냐면 한마디로 그냥 고리를 만드는 매듭이에요. 일단 이게 양쪽 나무 기둥이라고 생각하고 일단 줄을 제가 묶었습니다. 묶었는데 중간중간에 이런 컵이라든가 여러가지 이런 거를 비너를 활용해서 이렇게 걸을 수 있잖아요. 이 줄에 이렇게 걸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 그냥 막 자유자재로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런 걸 방지하고 딱 고정적인 매듭을 만들기 위한 그런 방법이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간단한 거, 줄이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게. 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이런 모양이 생기죠. 이 상태에서 요 줄을 줄 위로 얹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얹으면 여기 군형이 하나 생기죠. 군형이. 그 군형 위로 넣어줍니다. 자, 그럼 이런 고리가 딱 생겨요. 당기면 당길수록 조여집니다. 안 풀려요. 이렇게 고리가 생겼죠? 이랬을 때 비늘을 걸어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이렇게 여러 개 걸어서 놓으면은 컵 걸어도 되고, 여기다 뭐 다른 거 여러 가지 고리만 만들어서 비너만 있으면, 물론 이런 비너가 좀 있어야 되겠죠. 비너 만들어, 이런 제일 쉬운 방법이 이렇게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 돌려주고 이 줄을 어, 기둥에 있는 줄 위로 얹고 요 구멍으로 요 위에를 이렇게 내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고리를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또 다른 방법 하나 더. 요 방금만 했던 거는 멜빵 매듭이라고 그러는 거고요. 요번에 제가 설명드릴 거는 알파인 butterfly라는 방법인데, 그냥 고리를 만드는 매듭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쪽 왼쪽 저쪽 기둥으로 가는 줄 쪽으로 고리를 하나 만듭니다. 중요한 거는 기둥 쪽으로 가는 줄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기둥 쪽으로 가는 줄이 위로 올라왔죠? 이쪽도 기둥 쪽으로 가는 줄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기둥 쪽으로 가는 줄이 위로 올라왔죠? 맞죠? 그러니까 양쪽 고리 두 개가 기둥 쪽으로 가는 줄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겹치든 요렇게 겹치든 그건 상관없습니다. 겹치고 나머지 위에 요 고리를 요 사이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당겨주면 이렇게 고리가 생깁니다. 좀 전이랑 똑같은 고리가 생겼죠? 근데 약간 아까 거보다는 약간 더 튼튼해 보이는 고리가 생기는 거예요. 여기다 똑같이 비너를 걸어서 이게 또 똑같이 쓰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돌려서 기둥으로 가는 쪽이 위로 올라오게, 무조건 기둥 쪽 보이시죠? 기둥 쪽 가는 줄이 위로 올라왔어요. 분명히 이쪽도, 이쪽이 기둥이죠? 기둥으로 가는 줄이 꽈을 때 위로 올라가게 올라왔죠? 위로. 이 두 개를 겹치면은 요런 모양이 나오고 요 위에 줄이 이렇게 남는 줄이 생겨요. 요거를 바로 밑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바로. 자, 그리고 당겨주면 요런 고리가 생기는 겁니다. 자, 잘 보셨죠? 자, 여기 두 번째 방법이었고요. 자, 요런 거 다 귀찮다. 아, 나는 귀찮아. 이씨, 짜증나 막 그럴 때 간편하게, 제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자, 잘 보세요. 이거는 이거는 고난이도 기술인데 그래도 하긴 제일 편하더라고. 하는 기술은 제일 편해요. 어? 손에 세 바퀴 감아줄게요. 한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여기 가운데 줄이 세 개가 생기는 거예요. 라인이 세 개가 생겼죠? 이 상태에서 가운데 줄을 넘겨줍니다. 왼쪽으로. 예? 그리고 다시 가운데 줄을 반대 오른쪽으로 두 번이죠? 다시 가운데 줄을 왼쪽으로 세 번, 마지막 네 번째 가운데 줄을 뽑아줘요. 위로 뽑아주고 손가락을 빼줍니다. 그리고 당겨주면 돼요. 그럼 바로 이런 고리가 생기는 거예요. 자, 보셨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아줍니다. 가운데 줄이 세 개가 될 때까지 감아주는 거예요. 세 개가, 이 하나, 둘, 세 개가 됐을 때 감아주고, 가운데 줄을 일단 가운데 줄을 왼쪽으로 일단 왼쪽으로 넘겨주고, 그럼 또 가운데 줄이 생기죠. 다시 뽑아서 오른쪽으로 넘겨주고, 가운데 줄을 다시 뽑아서 왼쪽으로, 그리고 마지막 줄을 네 번째 가, 순번에 가는 줄을 마지막으로 뽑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 살포시 예쁘게 당겨주면 바로 이런 고리가 생깁니다. 자, 잠깐만요. 이거 묶어줄게요. 또 간단하게, 어, 진짜 쉬운데 사람들 모르지. 자, 여러분 기둥에 묶을 때 가, 심, 간편하게 뭐 풀매듭. 자, 교차시켜주죠. 밑으로 이 줄을 밑에 밑으로, 응? 이 줄 한번 꽈줘요. 이렇게 꽈줬죠? 그리고 이 줄을 바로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를 조여줍니다. 그러면 여기 당겨지죠. 당길수록 조여집니다. 풀을 땐 띡
꽁.
쪼이지.
알.
띠꽁. 반대 방향으로 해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짧은 줄을 밑으로 넣어줘요. 무조건 밑으로 넣어주고 한 바퀴 감아줘요. 여기다 고리를 만들고 넣어줍니다. 그리고 당겨줘요. 여기를 조여줘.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당길수록 조여지는 거예요. 당길수록 조여집니다. 절대 안 풀려요. 자, 아까 아까 했던 마지막 보여드렸던 게 이거고, 제가 중간에 중간에 했던 거, 기둥으로 가는 줄 쪽에 위로 가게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제 반대쪽 기둥으로 가는 줄 쪽을 또 고리가 위로 가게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고요. 고리가 두 개가 이렇게 만들어졌죠? 겹쳐진 지점에서 위에 있는 고리를 밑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당겨주는 거예요. 자, 자, 이런 고리, 아까 처음 만들었던 고리, 두 번째 고리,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일 처음 했던 거 넣어주고요. 위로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세 개, 세 개 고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고리, 처음에 만들었던 멜빵 매듭, 그리고 두 번째 만들었던, 두 번째 만들었던 그 알파인 버터플라이라는 매듭이고, 이것도 고리 매듭이고요. 마지막에 가만 한번, 이것도 뭐 이름이 있긴 한데 뭐 이름은 별 의미가 없어요. 외국 이름이라. 이렇게 고리 세 개, 이런 식으로 고리를 걸어서 쓸 수 있는 그런 매듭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또 쉬운 매듭이니까 한번 외우셔가지고 나중에 한번 활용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장비가 없을 때 이용하면은 다 편한 매듭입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캠핑장 매듭에서 만나요. 안녕. 투덜.